시베리아 횡단철도와 한반도 종단철도 연결. 부산에서 출발한 기차가 모스크바까지 가는 모습을 꿈꾼 이들이 많은데요. 꿈에서나 가능할 법한 이 프로젝트가 현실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러시아 정부가 시베리아 횡단철도 운영권까지 한국에게 맡긴다고 하는데요. 이 소식을 들은 일본 정부가 패닉에 빠졌다고 합니다. 대체 어떻게 된 일이며 일본 정부가 왜 패닉에 빠지게 되었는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한때 미국과 자웅을 겨루며 세계 패권을 나누어 가졌던 소련. 그 소련의 뒤를 이은 러시아는 현재 경제면에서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과거의 영광에 지나치게 집착하며 자원 의존도가 높은 것이 현재 러시아 경제의 실태입니다. 전체 수출 비중을 살펴보면 산업 생산광물을 비롯해 에너지 연료 비중이 오십일을 차지하는 전통적인 자원개발 산업 국가입니다. 사실 과거 소련을 생각해보면 뜻밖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산업을 비롯한 첨단 산업에서도 소련은 놀라운 성과를 이뤄낼 수 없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그것도 과거의 영광에 불과합니다. 소련은 첨단 산업과 미래 기술 개발 투자를 제대로 하지 못했고 광물 산업에 의존하며 주요 수출원으로 활용하고 있죠. 미국과 다르게 제대로 된 미래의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러시아에 뭉쳐진 막대한 천연가스 자원은 러시아에게 일정 이상의 부를 안겨줬고 천연가스 의존도가 높은 유럽은 아무리 비싸더라도 러시아 천연가스를 구입했기에 러시아는 자원 수출로 지속적인 이득을 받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원유와 천연가스 가격이 하락하고 미국에서 셰일가스 개발이 완료되면서 러시아의 좋은 시절은 끝이 났죠. 유럽과 세계의 여러 국가들 역시 친환경 에너지를 찾으면서 러시아의 천연가스 의존에서 벗어나려 시도했습니다. 이 때문에 러시아는 급격하게 가난해졌죠. 자원만 믿고 막대한 부채를 빌렸던 러시아는 만기일이 닥치고는 상환금 마련을 위해 러시아 대표 국영기업들을 매물로 내놓기까지 했는데요. 러시아 철도공사도 매각 대상이었습니다. 당시 민영화를 추진하던 알렉세이 유력하에 러시아 경제개발부 장관은 어려운 재정 여건상 더는 민영화를 미룰 수 없다고 선언하면서 정부의 다급한 상황을 그대로 드러냈죠.
최종적으로는 국민들을 위해 러시아 철도공사가 민영화 목록에서 빠졌지만 러시아가 얼마만큼 다급했는지를 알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때 이후로 최근 러시아는 비슷한 위기를 겪게 되었습니다. 바로 코로나로 인한 경제 위기죠. 작년 러시아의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 삼 점 오일 퍼센트를 기록했는데요. 이천구 년 세계 금융위기 이후로 만든 최악의 역성장 기록이었습니다. 그러나 사태로 인해 경기가 경색되면서 경제 성장이 둔해졌고 러시아의 가장 큰 돈줄이라고 할 수 있는 자원 가격이 안정되었기 때문입니다. 국민 실질 소득도 줄어들어 지난해에 비해 삼 점 오 퍼센트가 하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평균 인플레이션율은 사 점 구 퍼센트에 달해 예상치를 웃돌았는데 경기는 안 좋아지고 물가는 천정부지로 솟아 러시아 국민들은 암울한 상태였습니다. 빈곤율 역시 십 점 일팔 퍼센트를 기록 십팔만 팔십만 명의 국민들이 절대 빈곤에 놓였습니다. 타개책이 필요했던 러시아는 현금을 확보할 수 있는 사업에 눈을 돌리며 현재의 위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민영화 카드를 꺼냈는데요. 러시아는 주요 협상 대상자를 둘러보던 중 눈에 띄는 어떤 국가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 나라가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과거 한국은 부산부터 모스크바에 이르는 광대한 철도 사업에 예전부터 눈독을 들이고 있었습니다. 시베리아 횡단열차와 한반도를 가로지르는 한반도 종단철도를 연결하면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물류 혁신을 이룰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국과 러시아 사이에 물적 교류 및 인적 교류를 이룰 수 있는 중요한 철도로 이유라시아 네트워크를 연결하기 위해 일찍부터 한국은 러시아에게 남북러 삼각경제 협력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팔 년도에 러시아를 방문한 문재인 대통령은 푸틴 대통령과의 자리에서 시베리아 횡단철도와 한반도 종단철도 연결 사업을 위한 공동연구 및 기술 인적 교류를 약속한 바 있었죠. 푸틴 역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바 있습니다. 그동안 러시아의 경제 개발에서 가장 문제였던 자원과 기술을 한국이 제공함으로써 러시아는 상당 부분의 골칫거리를 해결할 수 있어서 서로 윈윈인 상황이었습니다. 러시아 철도공사 역시도 한국과의 협력을 바라고 있었죠. 지난 구월 세르게이 파블로프 알제트디 부사장은 한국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한국과의 협력은 알제트디의 국제활동에 있어 우선순위라고 밝히며 협력에 있어 최상단에 위치한 국가가 한국이라는 점을 지적했죠. 또한 노후화되고 있는 시베리아 횡단 철도를 보수하는 작업이 진행 중인데 이를 위해 친환경적인 수단을 동원하고 있다는 점을 특별하게 강조했습니다.
가뜩이나 재정적으로 어려운 러시아 철도공사가 교체 작업을 서두르는 이유에 대해서도 아시아 국가로 물류를 보다 빠르게 하기 위한 작업이라고 말하며 노골적인 구애를 보였습니다. 한국의 적극적인 공세에 크렘린에서는 처음에 생각했던 민영화 계획 대신 한국에게 시베리아 철도의 운영권을 맡기자는 파격적인 제안까지 나왔다고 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사업을 러시아가 독자적으로 추진하기보다 한국에게 아예 운영을 맡겨 러시아의 이득을 챙기자는 계산인 것이죠. 한국의 시베리아 철도를 가져간다면 러시아는 당장 필요한 현금을 확보할 수 있고 한국 입장에선 유라시아 철도 구상을 완수할 수 있다는 점에서 나쁠 게 없는 상황. 사실상 러시아와 한국 사이의 정치적인 이해관계는 완전히 일치한 상태입니다. 가장 큰 문제라 할 수 있는 북한 문제만 해결하면 되는데요. 북한의 협력 없이는 철도 연결은 꿈에서나 가능한 일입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남한은 주적이 아니다라고 말하며 유화적인 자세를 취하면서 이전과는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북한도 코로나로 인해 경제 위기가 심화되면서 미래 먹거리에 눈을 돌렸는데요. 현금을 얻을 수 있는 남북한 철도 사업에 북한도 관심을 보인 것입니다. 연락망 복구도 다시 추진되면서 훈풍이 불고 있는 한국과 북한이 단절되었던 철도 사업이 재추진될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죠. 명분과 이익이 있기에 북한에서도 거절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러한 움직임 속에서 당황한 국가가 있었는데요. 바로 일본이었습니다. 애초부터 러시아는 한국이 아니라 일본에게 먼저 시베리아 횡단철도를 일본까지 연장해달라는 요구를 했습니다. 최종 목적지는 한국이 아니라 일본이었던 것이죠. 이천십육 년 러시아 정부는 타타르 해협 구간 약 칠과 사할린에서 홋카이도를 잇는 소야 해협 약 사십이 구간의 다리 또는 터널을 건설해 시베리아 횡단 철도를 홋카이도까지 잇자는 제안을 일본 정부에게 했습니다. 푸틴은 시베리아 철도를 일본 화물로 가득 싣게 되는 일로 이어질 것이라는 기대감 섞인 발언을 하며 일본과의 협력을 바랬습니다. 일본 정부도 검토 중이라며 일견 긍정적인 입장을 러시아에게 보냈었죠. 일본도 지속적으로 한국에게 한일 해저 터널을 요청하면서 연결을 원했던 상황이었는데 뜻밖에도 러시아가 선뜻 철도 연결을 제안하면서 굴러들어온 북을 잡았었죠.
그러나 이 프로젝트는 최종적으로 좌초되고 말았습니다. 바로 쿠릴 열도 분쟁으로 인해 러일 관계가 악화되었기 때문이죠. 쿠릴 열도를 반환하지 않겠다고 하는 강경한 푸틴에 맞서 일본 총리는 지속적으로 쿠릴 열도 섬 반환을 요청했고 결국 정치적 갈등 덕분에 시베리아 철도를 홋카이도까지 연결하자는 계획은 무산되었습니다. 들어온 목을 차는 일본과 달리 한국은 적극적인 제안으로 러시아와 협력을 이어가면서 유라시아 횡단열차 프로젝트를 성공할 수 있다는 소식에 일본 정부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러시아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무슨 수를 써야 한다는 얘기까지 나왔었죠. 한국에게 계속해서 밀리고 있다는 발언까지 나온 일본. 반면 한국은 꿈에 그리던 유라시아 횡단열차 프로젝트 착수가 목전에 도착해 있습니다. 손만 뻗으면 그 꿈을 이루는 것은 어렵지 않죠. 한국의 프로젝트를 무사히 끝마칠 수 있기를 기원하며 언젠가 한국인들이 기차를 타고 유럽까지 갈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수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